너무 감사합니다. 여러 아름다운 광경 보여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별.
일단 저희가 여러분들 오늘 또 저희가 또 청년의 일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청년의 날 페스티벌에서 혹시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주신다면 한 장 찍어도 될까요? 제가 오늘 카메라 갖고 왔거든요. 저희 매니저님, 우리 저 카메라로, 예, 우리 좀 여기 한 요 정도에서, 예, 앉아서 이렇게 같이 좀 사진을 한번 찍어봅시다. 이리 오세요.
정면.
<laughs> 자, 잘 나와요? 아니요, 제 카메라로도 찍으려고, 예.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요 사진은 이제 저희 SNS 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또 청년의 날 행사 측에서, 예, 또 사진 한 장 또 같이 찍자고 합니다. 우리 MC님도 여기 진행자님도 같이.
네, 감사합니다. 제가 1초만 WINNER 멤버들 꿈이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트. 네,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이랑 또 추억을 또 함께 공유하는 건 정말 좋은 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제 저희가 나머지 두 곡 남았습니다.
오늘 승윤 씨 머리가 정말 예뻐요.
아쉽죠? 네, 참하죠? 예, 오늘 좀 청년의 날이라 그래서 좀 참하게 청년 스타일로, 예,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
약간 청년 스타일로.
두 곡 남았는데 여러분들 아직 에너지 좀 남아 계시죠? 혹시 아까 승훈 형이 말씀하셨던 대로 조금 일어나실 수도 있을까요? 근데 일어나시려면 안전을 또 안 된다고 여기 또 앉으셔야 된다고. 자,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자, 왜냐하면 뒤에 사람 안 보여요? 아, 그래서 그러는 거죠? 그러면 앉아서 관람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앉아서 최대한 흥을 많이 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뭐 그냥 필 받으면 일어나셔도 돼요.
그럼 우리도 이번에 요거 바로 다음 곡 불러드릴 곡은 춤추지 말고 그냥 좀 호흡 유도하면서 같이 좀 호흡하는 무대로 갈까요?
아, 뭐
네.
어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 곡 여러분들이랑 좀 호흡 많이 하면서 그렇게 공연할 테니까 최대한 그 자리 지키면서 같이 춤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왜?
그럼 에블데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오케이, let's get it, bring it!
Yeah, yeah, yeah. Hey, hey.
아는 사람들 다 같이.
영화를 보내줘줘. Oh yeah. 너만 좋던 난 go go. Gonna say 대답해 그냥 오오. She said yes. 티켓 두 장을 놓고.
야야야.
날 불러줘 꽃을 준 건 only one is you, you always. 날 따라한 적이 없죠.
도대체 없네, 빈틈이 없네.
찾다가도 사라지면 마음이 아까워.
I want you to love me until I die.
One,
two, one, two, three.
Yeah,
yeah. 넌 봐도 봐도 매일 새로워.
Yeah, yeah.
월화수목금토일 가지고
Yeah, yeah.
부족해 하루 더 만드시고 그렇지.
Every every day.
One more time, say.
Every every day.
One, one, every day, day.
Every every day. Yeah, yeah. Every every day.
Every day.
One. 살짝 파스타 소스. Yeah, yeah. 너가 원하면 난 go go. Go say. 수업 마치고 톡톡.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 한방에 정신이 픽픽픽 전화기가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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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사친은 다 빙빙빙 바로 내게 all in in Every day 365 내 이름 대신 불러줘 my boy. 어머니의 틀은 정성 꺼내 손에 손 잡아줘.
도대체 없네, 빈틈이 없네.
찾다가도 사라지면 마음이 아까워.
I want you to love me until I die.
다가져 원한다면 내 모든
One, two, one, two, three, four.
끝이 안 보여.
Yeah, yeah. 넌 봐도 봐도 매일 새로워.
Yeah, yeah.
월화수목금토일 가지고
Yeah, yeah.
부족해 하루 더 만드시고. Everybody say
Every every day.
Every
Every every day.
Women, women,
Every every day. Every every day.
샤디 뭔가 필요해, 네가 필요해. 난 너와의 시간이 다 약이라서
하나도 안 피곤해, 아니 부족해. 더 가까이 이리 와. 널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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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같이
Every day, every day,
Yeah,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Need you every day, Yeah.
every day.
아, 목소리 좀 작은데 make some noise!